정말 짜증이 나죠. 우선 최근 들어서 영상이 매우 뜸했는데 라이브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좀 심하게 일이 좀 많았습니다. 심폐소생술이라든지 주사 맞고 누가 안 좋아졌다든지 뭐 여러가지 이벤트가 많았죠. 그런데 그 빡센 와중에 아산병원에서 일이 터진 겁니다. 네, 아산병원 직원인 간호사의 뇌출혈 사망 사건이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바로 아산병원 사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건을 보면 뉴스에서는 아산병원 직원 간호사가 뇌출혈이 생겼는데 대한민국 최고의 병원인 무려 아산병원에서 수술을 못하고 다른 병원인 서울대병원으로 옮겨서 수술하고 지켜봤는데 결국 사망했다는 이런 식으로만 쓰여 있습니다. 가만 보면 무려 아산병원 직원인데 아산병원에서 치료를 못 받고 서울 들어가서 받았다고? 이상하죠? 왠지 여기까지만 보면 진짜 억울한 사건으로 보입니다만 풍문과 다른 정보 소스 그리고 아산병원 발표 내용 쭉 모아서 분석해보니까 조금 다르더라 이거죠. 재구성해본 사건은 이렇습니다. 젊은 간호사가, 아산병원 간호사가 뇌출혈이 생기게 됩니다. 이 뇌출혈은 지주막하 뇌출혈. 네, 최근에 또 사건이 하나 있었죠. 기억하실런진 모르겠지만 영화배우 강수연 씨도 뇌출혈로 결국 사망했었죠. 이분하고 동일한 지주막하 뇌출혈이었다는 거죠. 이 지주막하 뇌출혈, 특히 외상이 아니라 저절로 터지는 자발성 지주막하 뇌출혈의 경우 뇌 안에 동맥에 이상이 생겨서 비정상적으로 풍선처럼 부푸는 뇌동맥류라는 것이 생기고 부풀었던 부분이 갑자기 펑 하고 터지면서 순식간에 사망하는 병이죠. 보통 30%는 즉사하고 30%는 식물인간이 되고 나머지 30% 정도만 두통으로 살아남는, 그렇게 살아남아도 다시 터진 자리가 또 터져 2차 출혈이 발생하면 대부분이 사망하는 엄청난 질환입니다. 대다수가 전조 증상이 없어서 전혀 모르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아산병원 간호사의 경우 들리는 풍문으로는 2차 출혈까지 발생해서 매우 상황이 좋지 않은 상태였다고 합니다. 여튼 이렇게 뇌출혈, 뇌동맥류 파열의 경우 두 가지 방식으로 우선 터진 부분을 막아서 다시 터지지 않도록 하는데, 하나는 백금철사로 혈관 타고 들어가서 내부에서 막는 코일 시술, 하나는 머리를 열고 들어가서 밖에서 직접 혈관을 찝는 클립 결찰술이죠. 그런데 이 방법 두 가지 모두 재출혈만 막는 방법이어서 이미 출혈이 난 후 상황이 너무 안 좋으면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의식이 깰지 말지 정말 희박한 가능성에 거는 추가 조치가 필요할 수 있는데, 이게 머리뼈를 열어서 신경 붓기라도 다른 쪽으로 빠지라고 하는 감압 개두 수술이죠. 그런데 이게 클립 수술의 경우에는 머리를 어차피 여니까 머리 여는 범위만 늘려서 수술 진행하면 되니 한 번에 할 수가 있고, 코일 시술의 경우에는 한 번 더 추가로 수술이 들어가야 한다는 점이 있습니다. 단 일단 새는 곳이 확실하게 틀어막혀지고 난 후여야 가능하다는 거죠. 이번 아산병원 사건의 경우 클립 수술이 가능하신 분이 두 분인데, 한 분은 해외 연수를 가신 상황이고 한 분은 지방 출장을 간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 상황이 매우 아쉬운 건 사실이죠. 근데 그렇다고 6개월짜리 계약직 수술 교수를 뽑아놓을 수도 없고, 그래서 이 간호사는 일단 뭘 하든지 간에 아산병원에서 진행하는 편이 사실 나으니까, 직원이니까 어느 정도 복지 혜택, 뭐 병원비나 뭐 그런 거 감면이 있을 테니까 아산 신경외과에서도 지금 클립할 교수가 없으니까 일단 우선 코일을 하고 그 다음 개두수술을 하자고 계획을 잡았으리라 추정이 되죠. 근데 하필 코일 시술에 실패해버린 겁니다. 아산병원이 코일 시술에 미숙해서 실패했을 가능성은 없어 보이고요. 추정되는 건 딱 두 가지죠. 이미 가망이 없을 정도로 뇌압이 너무 높은 상태여서 뇌혈관 조영술을 해야 하는데 조영제조차 올라가지 못해서 아예 시술이 원천적으로 불가능한 상태였거나 뇌동맥류가 너무 크게 터져버려서 안을 코일로 채우려고 했는데 계속 밖으로 빠져나가 버리는 경우죠. 어느 경우든 사실상 생존하기 매우 힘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튼 시술에 실패하였는데 대부분 이 경우에는 안타깝지만 가망이 없다, 뇌압이 빠지는지 지켜봐야 시술해볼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끝이 납니다만 이 경우에는 그래도 직원인데 아니 아산 직원이 왜 다른 병원 가서 수술받냐 등등 여러 가지 말이 나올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 대학병원을 연락하다가 서울대로 연락이 닿아서 수술을 받았지만 결국 안타깝게도 사망한 그런 사건이라는 겁니다. 뭐 아니나 다를까 분당 서울대 뇌혈관 교수님이 직접 글도 쓰셨네요. 그러니까 안타까운 이 사건은 지주막하 뇌출혈이 제일 큰 문제고 이미 처음 상황부터 너무 안 좋았다는 게 문제라는 거죠. 물론 뇌혈관외과 교수님, 그것도 클립 결찰술이 가능한 교수님이 있었다면 바로 수술로 넘어가서 진행했을 수는 있었겠지만 웃기게도 굴지의 대학병원들 모두 클립 수술이 가능한 뇌혈관외과 교수님은 대부분 병원당 두세 명밖에 없습니다. 코일 시술하는 것보다 돈이 안 되니까요. 그리고 뇌혈관 수술은 어마어마한 스트레스에 수술을 해도 사망 가능성이 높은 데다가 사망하는 환자가 많다는 소리는 드자비질을 언제든지 당할 수 있다는 걸 의미를 하죠. 그래서 이미 흉부외과와 산과, 대학병원, 비뇨기과가 다 망해가듯이 코일 시술하는 신경외과 의사는 좀 있지만 클립 수술하는 신경외과 의사, 그것도 젊은 의사는 정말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누가 지원을 해요? 당장 척추 부분만 해도 그나마 비보험 진료가 가능하니까 살아남는 거지, 알 수 없는 이유로 병원에서 갑자기 심정지가 발생한 거 겨우 살려놨는데 병원 때문에 그런 거 아니냐면서 갈비대 부러졌다고 고소한다든지, 근육주사를 놓았는데 뇌척수액 누출이 아니냐면서 다 자세한 상황 확인 없이 득달같이 달려들어 범죄자 취급을 하든지 취급당하는데 몇 번 겪고 멘탈 터지고 나면 다시 일하기 힘들죠. 손가락 놀림 한 번에 사람이 죽고 살고가 결정나는 극심한 스트레스에 혹시나 사망했을 때 왜 못 살렸나고 드자빌 당하면 고소당해서 법원 몇 번 불러가고 경찰 조사 당하면 누가 하겠느냐 이 말입니다. 이런 환경이니까 뭐 의사가 부족해서 많이 뽑자 개소리일 뿐이죠. 클립 수술이 돈이 되어야 병원에서도 그런 수술하는 교수를 더 많이 채용할 거고 그런 수술을 할 의사를 뽑아야 하니까 그런 사람들이 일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야 한다는 겁니다. 분명히 이 사건 매우 안타까운 사건이고 그래도 각자 입장에서는 최선을 다한 사건으로 보이는데 이걸 또 득달같이 달려들어 정치질하려는 세력이 보여서 너무 짜증이 나네요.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정리고 자시고 짜증나서 못해먹겠네. 같다 진짜. 헬조선 뭐 어디 가겠습니까? 누구 또 처벌당하고 몇 달 있으면 다들 잊어먹고 잠잠해지겠죠. 끝!